땡아. 어, 야옹아. 야.
사랑해.
아, 잘하네.
사랑해.
탱아, 왜 이렇게 급해? 캄 다운 좀 해.
사랑해. 사랑해.
살살. 옳지. 이렇게 넘어와. 어, 차지했어. 양이 눌러. 양이 눌러. 어, 독차지했어, 버튼을. 양이 눌러.
간식 주세요.
제가 이러니까 못 눌러. 못 눌러. 땡이 버튼 어디 있어? <laughs> 아니, 이거 보러. <laughs> 큰 거.
사랑해.
양이. 땡아. <laughs> 땡아. 아니, 왜 그래, 땡아. 여기 있자고, 파란색. <laughs> 땡아. <laughs> 이성을 찾아. 얘 눈 좀 봐. 양이 거. 양이 눌러. 눌러. 응.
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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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